안녕하세요. 세딸아빠 전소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로터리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오늘은 어, 저도 물론 이제 이렇게 뭐 부동산업에 종사를 하고 있지만 저도 여러분과 같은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제 사실 제주시에 땅을 한번 알아보러 갔습니다. 땅을 한번 알아보러 갔고, 어, 제주도 땅값이 뭐 칠 개월째 하락이다. 작년 오월부터 하락이다. 그래서 뭐 마이너스 뭐 영 점 삼사 퍼센트 뭐 이렇게 하락을 했다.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다. 뭐 서귀포시도 뭐 영 점 오육 퍼센트인가 그렇고, 제주시가 영 점 오 퍼센트인가 그렇고. 그런데 이제 제가 그냥 이제 뭐 그래서 이제 부동산업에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 이제 뭐 손님들이 문의를 하시는 게 제주도 땅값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뭐 중개를 하면서도 손님들인데 얘기하기도 어떻게 얘기하냐 그러면 어 제가 뭐 이렇게 자주 언급을 하는데 입지가 좋은 곳은 가격이 실질적으로 안 떨어집니다. 매물도 잘 없고 매물도 잘 없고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 그 떨어졌다는 것은 인기가 없거나 아니면 뭐 그런 곳에 좀 이제 뭐 땅값이 조금 떨어지지는 않았을까. 근데 뭐 땅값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고 그렇지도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역시 그래서 이제 뭐 땅값이 떨어졌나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제가 제주도 부동산을 백 퍼센트 다 안다, 이거는 사실 조금 무리가 있겠죠. 무리가 있고 제가 다 안다는 거는 오바겠죠. 오바고 제가 마치 막 굉장한 전문가로 제가 말하는 게 전부 다 정답은 아닙니다. 뭐 전문가는 제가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서울대 의사도 전문가고 고려대 의사도 전문가고 부산대학교 의사도 전문가고 경북대학교 의사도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각자의 의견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 노형동을 한번 가봤습니다. 노형동에 가서 어, 땅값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알아보고 저도 사야 될 땅이 있어서 사야 될 땅이 있어서 한번 알아보러 갔었는데, 어, 지금 제가 어제 가본 거는, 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가격이 조금 비쌌어요. 비쌌는데 물론, 어, 주변의 부동산 업자들은 뭐 제가 부동산 사무실 한 세 군데 방문했어요. 세 군데 방문했는데 한 곳은 매물이 없다, 매물이 걷어들였다, 오를 것 같으니까. 그리고 뭐 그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랑 비슷해요. 저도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땅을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지금 안 좋을 때 팔 필요는 없거든요. 이제까지 있었는데, 경기 좋을 때도 있었는데 경기가 안 좋을 때 굳이 팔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부동산이 하락을 할 거다, 그래서 하락할 시점에 취득을 해야겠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부동, 그럼 매도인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집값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떨어질 때 집을 파실 거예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닌데 당연히 떨어질 때 팔지는 않을 겁니다.
평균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왜냐 그러면 사람, 사람들 다 똑같아요. 결국은 내 물건을 좀 더 높은 가격에 받고 싶어 하고 그러니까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제주도 땅값이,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주도 땅값이 뭐 이천십오 년도 때 십오 년, 십육 년도 때 가장 많이 올랐어요. 가장 많이 올랐는데 그때가 뭐, 뭐 기사로 놓고 봤을 때 이천십오 년도는 뭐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칠 점 사 퍼센트대 정도 올랐고, 가장 많이 올랐을 때 이천십육 년도 팔 점 삼 퍼센트대 그렇게 상승했어요.
평강과의 도시 제주시입니다.
그리고 뭐 이천십칠 년도 그때도 뭐 한 오 퍼센트대 중반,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뭐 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한 사 점 구 퍼센트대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이천십구 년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 그래요. 떨어졌다 하는 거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뭐 몇 프로대 땅값이 올랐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 그러면 큰 틀로 여러분들이 뭐 투기를 하시는 분들인데는 단기 투자, 단기 좋은 말로 단기 투자고 나쁜 말로 투기죠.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는 분들, 그런 분들이 생각을 하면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안 좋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정상적인 부동산 투자를 해서, 투자는 시간과 자본, 그 시간을 투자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거라면 지금 시점에 놓고 봤을 때 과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이천십육 년도에 취득을 하셔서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땅값이 떨어졌다, 이때 매도를 하지는 않을 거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쉬운 게 없다면. 물론 무리한 피에프를 일으켰다거나 그런 경우는 땅을 매도를 하겠죠. 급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매도를 하겠죠. 저는 실질적으로 손님들이, 지주분들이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에 매물을 소개를 많이 안 해주고 블로그도 매물을 소개를 많이 안 해줍니다. 왜냐 그러면 매물을 많이 소개를 한다고 무조건 뭐 그 매물을 나중에 뭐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괜찮겠죠. 뭐 그거를 나는 돈 안 벌어도 되니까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겠지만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기회비용까지 따져야겠죠. 내가 시간과 자본을 투자를 했는데 내가 실거주를 했더라도 나중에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매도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시간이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이렇게 시간이 지났을 때 그 가격이 상승을 하면 사람들이 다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아 나는 원래 뭐 나는 이거 사도 안 올라도 된다, 뭐 나는 손해봐도 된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잘 없을 거예요. 손해봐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인데 제가 노형동에 갔다고 했는데 지금도 노형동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부동산 업자를 만나고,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저도 부동산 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물론 이제 뭐 부동산 업자는 땅 안 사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땅을 사야 되고 집도 사야 됩니다. 집도 아직 없고 집도 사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 땅값이 떨어졌다 그런 언론에 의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땅값이 떨어졌다 이런 뭐 최근에 통계치 뭐 뉴스나 이렇게 봐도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죠. 어, 풍선 효과 없다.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발표했을 때 풍선 효과는 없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또 추가 대책을 발표를 한다? 조금 말이 앞뒤가 안 맞죠. 강남은 실질적으로 땅 심한 거 맞아요. 십오억 이상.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십오억 이상은 대출이 안 되면 현금 부자들은 사겠죠. 그런데 대한민국에 그렇게 현금 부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뭐 그리고 현금 부자가 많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그 현금 부자가 무조건 강남에 아파트를 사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모든 분양하는 세대들을 아파트 매매로 전부 다 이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래량이나 매매 금액이 호가가 조금 떨어진 경우는 있습니다. 뭐 일, 일억이 떨어졌다, 이억이 떨어졌다, 뭐 재건축 아파트 매물이 뭐 일억이 떨어졌다, 이억이 떨어졌다 이런 뉴스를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 당연히 돈이 급하신 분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일, 이억 떨어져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시세 차익을 보는 겁니다. 올랐으니까 팔겠죠. 손해보고 팔진 않을 겁니다. 다 분명하게 손해보고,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십사억에 샀는데 거기서 일, 이억 떨어져서 십삼억에 팔지는 않을 겁니다.
본인들이 그분들은 팔억, 구억, 칠억, 십억 이렇게 사셨는데 조금 떨어졌지만 내가 여기서 이제 빠지고 나오려고 뭐 자본 흐름이나 현금 유동성을 좀 더 다른 기회비용으로 활용을 하려고 매도를 하는 거지 손해보고 파시는 분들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구억 이상도 실, 뭐 대출이 조금 줄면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조금 거래량이 줄기는 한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오억대에서 육억대 갭 차이를 메꾸려고 실수요자들, 뭐 여러분들이 보시는 뭐 일산 올랐죠. 다른 곳도 오른 곳들 많을 겁니다. 구억 미만 아파트들. 그런데 국토부에서는 풍선 효과 없다, 없다 그러면서 추가 대책을 발표를 할 거다. 정부에서도 최근 신년사도 그렇죠. 지금 뭐 부동산 강력한 추가 대책 움직임이 보이면 추가 대책 발표할 거다. 그리고 전국 집값은 잡지는 못하겠지만 강남 집값은 잡을 거다. 뭐 일 순위로 잡을 거다. 강남은 어느 정도 지금 약간 잡혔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추가 대책을 발표할 거다. 이거는 조금 현재 시장과 약간은 좀, 좀 다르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래요. 그냥 아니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했어요. 해가지고 강남 잡았어요. 거래 좀 뜸해요. 고가주택들. 그 상위 일 퍼센트대 주택을 잡는다. 시장을 뭐 집값을 올리는 상위 일 퍼센트를 잡는다. 지금 거래 없어요. 매물 조금 떨어졌어요. 호가도 떨어졌고. 그러면 잡았잖아요. 근데 추가 대책을 발표할 거다? 이거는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풍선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뭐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대체제가 없고 공급이 확대돼야 되는데, 공급이 이게 부동산은 부동산의 단점이 환급성이 떨어진다, 좀 비탄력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급 또한 이게 뭐 몇 달 사이에 공급이 다 이루어지진 않아요. 공급하려고 하면 토지 수용해서 건축하고 이러면 몇 년 걸려요. 그런데 이거를 단기적으로 효과를 보겠다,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시장 경제 논리로 가만히 놔뒀으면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어, 뭐 가만히 놔뒀으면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오히려 대책을 발표한다 그러니까 자꾸 옆구리 꿈치는, 옆구리, 사람이 그렇잖아요. 옆구리 쿡 찌르면, 옆구리 쿡 찌르면 어? 움츠리잖아요. 그러니까 움틀거리고 꿈틀거리고 그런 것처럼 부동산 시장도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조금 시장에 맡기는 게 맞지 않을까. 무조건 부동산을 규제, 규제, 규제. 부동산 집 한 채 사는 거를 전부 투기꾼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강남에 돈 많은 사람이 집 한 채 강남에 사는 거를 투기꾼이라고 본다 하면 강남에 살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 그런 것처럼 이거는 주제랑 조금 벗어났는데, 어, 제주시도 마찬가지예요. 뭐 땅값이 올랐다. 그런데 땅값이 떨어졌다. 물론 이제 특정 지역 떨어질 수 있어요. 제가 뭐 특정 지역을 언급을 하기는 조금 그래요. 조금 그렇지만 뭐 특별한 개발 호재나 이슈거리가 없는 곳이 떨어졌겠죠. 왜? 그분들은 이슈거리가 없는데 땅값을 싸게 샀으니까. 싸게 샀는데 몇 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요. 수요 심리도 줄었고요. 수요자 심리가, 매수 심리가 줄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인기 있는 없는 지역에, 개발 호재가 없는 지역에 투자 가치가 없으니까 거래가 안 되겠죠. 거래가 안 되니까 가격이 떨어진다기보다는 거래가 안 되니까 자꾸 가격을 떨어지, 낮출 수밖에 없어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래요. 경쟁 심리가 주변에 식당이 많아요. 똑같은 동종 유사 업종들이 가격이 많아요. 그러면 가격이 떨어져요. 왜? 우리 집에 단돈 몇 푼이라도 좀 더 싸게 해서 홍보하려고. 그래서 대구 물가가 싸요. 왜? 자영업자들이 워낙 많으니까. 제가 고깃집을 대구에서 하다 보면 계속 떨어지는 거 홍보 물론 많죠. 색다른 거 많죠. 그런데 결국은 나중에는 가격을 떨어뜨려요. 경기가 특히 안 좋을 때. 그래서 요즘 뭐 무한리필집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인기를 얻고 하죠. 근데 뭐 프랜차이즈는 조금 뭐, 뭐 한시적이죠. 약간 일시적인데. 땅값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이슈가 있는 지역은 실질적으로 가격이 그렇게 안 떨어져요. 일례로 제가 노형동의 아이파크 같은 경우 십억을 찍었었어요. 십억을 찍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장, 제주도 주택 가격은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제 뭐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에 집값이 올랐어요. 올랐는데 그리고 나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약 어, 삼 퍼센트대 떨어졌어요. 삼 퍼센트대 떨어지고 약 한 이 년 가까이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한 육 퍼센트대 이상 떨어졌어요. 그렇게 집값이 떨어졌는데 아이파크의 입지는 입지가 좋다 보니까, 그리고 일자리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최근에 매매된 거는 구억대 중반이에요.
약 오백 미터 앞 평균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그러면 집값이 한 오천만 원대 정도 떨어졌어요. 떨어진 거 맞죠? 십억에서 십억에서 떨어진 거는 맞는데 여러분들이 십억에 사신 분은 떨어졌겠죠. 그런데 그분이 십억에서 사가지고 구억 오천에 팔진 않을 거예요. 팔진 않을 거고, 예전에 칠억대, 팔억대 이렇게 사신 분이 구억 오천에 팔고 떨어진 가격에 팔겠죠.
어, 전화가 온 관계로 이렇게, 어, 얘기를 이어가자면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이파크. 어, 아이파크를 사신 분들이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았다. 제가 실질적으로 어제 이제 노형동, 노형동을 이렇게 알아보면서, 뭐 꼭 노형동은 아니에요. 꼭 노형동은 아니지만 제가, 저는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구에서 식당을 한 십 년 이상 했습니다. 했는데 그 부지가 요번에 이제 아파트 부지로 들어가요. 아파트 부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 제주도에서 식당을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생각 중인데 저는 제주도가 좀 더 좋아서 앞으로 이제 뭐 식당 하면서 이제 부동산 가치나 그렇게 좀 더 나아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꼭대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뭐 간혹 계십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계시는데 저는 꼭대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약 칠백 미터 앞 해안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꼭대기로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대구에서 장사를 하다가 제주도로, 제주도에 아는 사람도 없어요. 제가 뭐, 제가 제주도에 물론 거주를 하고 있지만 제주도에 뭐 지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데도 뭐 대구에서 장사할 때도 그랬어요. <laughs> 대구에서 장사할 때도 그랬었고, 그러니까, 어, 제주도에서 이제 뭐 식당 할 자리를 한번 알아보려고 제가 알아봤었는데 어제 문, 어제 가보고 나서 이제 오늘 다시 재방문하는 겁니다. 재방문하는 건데, 음, 일단은 제가 매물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왜? 제가 사야 되니까. 제가 사야 되고, 어, 여러분들이 저 미팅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부동산이 좋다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좋으면 지가 사지 내인데 말로 소개시켜주냐 하면 제가 손님들 복해요.
우회전입니다.
어, 저는 좋으면 제가 산다고 소개 안 시켜준다고. 뭐, 뭐 일 년 몇, 몇 년 사이에 몇 배가 오른다? 그럴 거 있으면 제가 사재빚을 내서라도 그걸 사겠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잘 없어요. 잘 없고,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실수요 입장에 실수요로 사셔, 사서 제가 뭐 거주를 하든 영업을 하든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이제 가치가 오를 가치가 있는 땅을 사서 영업을 하고 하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입장이에요. 똑같은 입장이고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봐요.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개인실이 저는 부동산 사무실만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사무실 외적으로도 이제 뭐 다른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실이 제가 요거도 뭘 짓을 하고 싶진 않아요. 그 중개를 해가지고 중개가, 중개로 제가 돈을 무조건 벌어야 된다면, 예를 들어서 제가 부동산 중개가 직업은 맞아요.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부동산 중개로만 돈을 벌어야 된다 그러면 음, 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무조건 돈을 벌어야 돼요.
약 칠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그럼 어떻게든 계약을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욕심을 내겠죠. 조금 오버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저는 요거도 먹기 싫고 한 삼십 년 이상 부동산 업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데서 돈을 벌면 부동산 중개 안 해도 돼요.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음, 굳이 막 여러분들이 이거를 강요를 하거나 막 오버를 해서 소개는 안 하겠죠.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죠. 그러다가 인연이 되면 좋은 인연이 되는 거고, 인연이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저도 일희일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뭐 주제에서 좀 벗어난데, 어, 제주도 땅을 보실 때 땅값이 떨어졌다기보다는 인기가 있는 지역은 안 떨어졌다. 안 떨어졌고, 실질적으로 개발 호재나 이슈가 많은 이제 뭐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지주분들도 땅값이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 옛날에 거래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천십육 년도에 땅값 상승률이 팔 점 삼 점 삼 퍼센트 최고 많이 올랐을 때요. 이공항 발표하고 다음이었죠. 그런데 그때도 실질적으로 거래량도 많았었고 부동산 경기도 좋았을 때고, 그때는 하루에도 뭐 거래가 뭐 한 필지로 거래가 한 두세 번씩 이루어질 정도로 계약이 파기되고 뭐 다시 웃돈을 주고 거래를 했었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웃돈을 주고 거래를 할 정도의 지금 부동산 시세, 시장은 아니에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수요자로 본인이 원하는 입장에서 본인이 원하는 토지를 살 수는 있어요. 물론 특별한 곳, 진짜 이슈거리가 많은 곳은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땅, 땅이 좋은데, 땅이 좋거나 그런 곳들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아, 네, 싼 값에 살 수 있겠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땅값이 떨어졌다 그래서 제주도 땅을 싼 값에 살 수 있겠지, 요 생각은 조금 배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급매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급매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싼 값에, 제주도 땅값이 떨어졌으니까 싼 값에 살 수 있다, 요런 것은 조금 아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어, 부동산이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강남에 뭐 십오억 이상 주택들이 떨어졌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실수요자들이 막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고 그런 가격대는 아니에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사실 십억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접하시는 분들이 소액 투자자분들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물론 일억, 이억, 삼억 큰 돈입니다. 그거 모으려고 하면 큰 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분들하고 미팅을 하면 급하게 사지 말려고 해요. 급하게 사지 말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요런 제주도가 부동산을 조정을 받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행기 타고 아 뭐 이렇게 좀 움직이니까 시간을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저도 서귀포에서 뭐 제주시까지 뭐 차로 아 약 한 시간 이동해야 돼요. 그리고 땅 보고 업자 만나고 막 이렇게 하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제가 알아보고 이러진 않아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인터넷 검색하고 이러진 않아요. 돈은 백만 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차를 살 때 인터넷으로만 알아보진 않아요. 심지어 냉장고, 티비를 사도 인터넷으로만 알아보진 않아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삼성 디지털 프라자를 가든 하이마트를 가든 이마트를 가든 홈플러스를 가든 직접 가서 보고 가격 보고 뭐 또 어떻게든 상품권이나 이런 거 혜택 좀 더 있어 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살려고 여러분들 알아보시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부동산은 억 단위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억 단위. 억 단위를 인터넷에 앉아가지고 전화기만 붙잡고 그 사람 언제 그 사람 얼굴 본 적도 없는데, 물론 유튜브로 제 얼굴을 보겠죠. 근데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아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또 너, 물론 이렇게 꼬치꼬치 지도상으로 지번을 알아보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투자를 하시려고 하면 시간을 내셔야 돼요. 시간을 내시고 직접 움직이셔야 돼요. 직접 움직이셔야 되고 그렇게 움직이셔야 여러분들이 억 단위 투자를 하는 건데 그 비행기 값 시간을 투자를 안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땅이나 그런 거는 사기 어렵다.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남의 말만 듣고는, 업자 말만 듣고는 좋은 땅을 사긴 어렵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벌려고 하면 시간은 오래 걸린다. 그리고 제주도 조정기간 길었어요. 길었고 부동산 경기 뭐 어떤 분들은 캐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제가 중국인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도 얘기하지만 중국인이 제주도 땅 사서 올랐다. 네, 맞아. 그거는 어느 정도 일부 요인은 맞아요. 뭐 한한 지금 중국 한한령이 풀린다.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시진핑 주석이 뭐 올 상반기 때 온다, 방한을 한다, 이런 얘기 지금 나돌고 있죠.
약 일 킬로미터 앞 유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사드 해제가 되고 이러면 어떻겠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실질적으로 뭐 부동산 경기 제주도 조금 주춤했지만 그때가 사드 터졌을 때요.
약 칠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사드 해제돼 버리면 부동산 경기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중국인 때문에 땅값이 올랐는데 중국인이 들어오면 다시 오르겠죠. 그게 꼭대기는 아니겠죠. 지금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저처럼 조금 발품을 팔고 조금 움직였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어 점심시간도 됐고 일단 밥부터 먹고 밥부터 먹고 이제 부동산 업자를 만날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만나고 이제 또 매도 측 공인중개사도 있다가 가길래 뭐 브리핑을 들어야 된대요. 그래서 브리핑을 좀 들어보고 어 그렇게 좀 움직이려고 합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까지 제작을 하고, 어, 이상 세딸아빠 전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이 조금 두서가 없더라도 운전 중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